안녕, 야호예요. 구독, 좋아요. 응? 야호 유튜브. 아, 내가 드디어 고등학생이라니. 아, 기대된다. 어, 마녀야, 너도 여기 고등학교로 왔어?
응, 당연하지. 나도 몬스터잖아. 여기로 왔지.
아, 다행이다. 아는 사람 한 명도 없어서 어쩌지 했는데. 들어가자. 어, 우리가 1등인가 보다. 히히, 어디 앉지?
여기 앉을까?
여러분 모두 반가워요. 저는 1년 동안 여러분의 담임을 맡은 태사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럼 우리 서로서로 모르는 친구들이 많잖아요. 그럼 자기소개를 한번 해볼까요?
아, 유치하게 무슨 자기소개를 해요.
그러면 거기 초록색 푸딩부터 나오세요.
아, 진짜 무슨 나는 슬라임이야. 잘 지내봐.
그리고 다음은 거기 해골 친구 나오세요.
안녕, 나는 스켈레톤이야. 난 시우짱의 노래를 즐겨 들어. 헤헤.
안녕, 난 골렘이야.
나랑 슬라임이랑 헷갈리지 말아줘. 난 저런 저급한 초록 푸딩보단 좀 하이 클래스거든.
나는 좀비라고 해. 다들 1년 동안 잘 지내보자.
안녕. 이 세계는 어떻게 돌아가는 걸까? 궁금하지 않아?
안녕. 난 좀비 피그맨이야. 만나서 반가워.
난 마녀야. 아, 난 위로 올라가도 위치 에너지가 증가해서 강해지진 않아. 하하하하.
아, 그러면 서로 자기소개도 했으니 우리 학급을 1년 동안 이끌어 나갈 그리고 선생님을 보조해줄 충실하고 똑똑하고 리더십 강한 반장을 한번 뽑아볼까요?
<laughs> 이번 반장도 내가 될 거야.
선생님, 제가 반장하고 싶은데요.
선생님, 저런 멍청이가 반장을 한다면 우리 반은 혼돈과 파괴로 변해버릴 겁니다. 공부도 잘하고 똑똑한 제가 반장을 하겠습니다.
다 조용히 하라는. 우리 미쿠짱이 내가 반장으로 제일 잘 어울린다 했다는.
선생님! 초등학교 6년, 중학교 3년, 2017 학생 만족도 설문조사 결과 반장 부분 1위 한 제가 반장이 되는 게 옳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래. 그러면 반장은 좀비가 하는 걸로 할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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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자, 얘들아. 우리 이제 고등학생이니까 모두 품위 있고 위트 있게 공부를 시작하는 게 어때?
아, 뭐야, 쟤. 완전 꼴불견이다.
그러게다. 에휴, 저런 애가 반장이라니. 말세야, 말세.
이봐, 거기. 코주부랑 꿀꿀이. 조용히 공부해.
뭐? 꿀꿀이? 너 뭐라고 했냐?
호주부? 니 코도 만만치 않거든.
지금은 자습 시간이잖아. 조용히 안 하면 선생님한테 이른다.
아, 뭐 저런 게 다.
오늘 미쿠짱이랑 집에 일찍 가니까 조금만 기다리라는.
이봐. 우리도 이제 고등학생인데 공부를 해야지. 언제까지 2D 캐릭터랑 연애할 거니?
안 된다는. 내 limited edition unique dolphin dream 하츠네 미쿠 스노우 버전.
당분간은 압수야.
아, 시끄러 정말. 시끄러워서 집중을 할 수가 없잖아.
안녕? 너 좀비 피그맨이라 했지?
어, 안녕. 넌 엔더맨이야?
어, 맞아. 너 혹시 그거 생각해 본 적 있어? 치과 의사들은 하루에 세 번씩 3분 동안 이빨 닦으라고 하잖아.
그치, 그치?
근데 그러면 치과 의사들은 돈을 못 벌잖아.
어, 그러네.
그러면 왜 치과 의사들이 이빨이 좋아지는 방법을 알려줄까?
그, 글쎄? 왜 그러지?
사실은 이빨이 좋아진 게 아니라 이빨이 나빠지는 방법 알려주는 게 아닐까?
그것까진 생각해 본 적이 없네. 그러면 앞으로 밥 먹고 난 후 바로 양치질을 하지 않고 설탕만 먹을 거야.
너 바보야? 그럼 이빨이 당연히 썩지.
아, 뭐야, 얘.
야, 너 장난쳐?
워워, 진정하고.
야, 이 멍청이들아. 정신 사나우니까 가만히 좀 있어.
아, 여기도 정상은 아니네.
모두 교장 선생님께 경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친애하는 학생 여러분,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할 말이 그렇게 많지는 않으니까 집중해서 들어줬으면 좋겠어요.
모두 교장 선생님께 인사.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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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별로 안 된단 말이에요. 딱 10분, 딱 10분만 되면은.
와, 마이크를 끄다니 대단하다.
나 괜히 여기로 왔나 봐.
자, 그러면 오늘 하루 다들 수고했고 조심히 집에 가도록 하세요.
아, 오늘 진짜 힘들었다. 학교가 왜 이래?
그래도 재밌잖아. 심심하진 않을 것 같은데?
아, 그래. 내일 보자. 잘 가.
어, 그래. 너도 잘 가.
아, 피곤한 하루였어. 어, 카톡이네.
여기는 우리 자랑스러운 몬스터고의 1학년 2반 단톡방이야. 우리 모두 마음 잡고 공부 열심히 하자.
으아, 진짜!
어, 피워보세요. 어, 오케이.
너무, 아, 엄청 조금만 내려보세요. 조금만.
조금 내려봐, 더. <laughs> 미세 컨트롤하는 거 봐.
그러면은 조금 말고 조금만 내려보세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주 좋았습니다.
야, 웃겨.
아, 난 위로 올라가도 위치 에너지가 증가해서 강해지진 않아. 왜 이런 역할이죠?
좋아요?
아니, 맞을 겁니다.
잠시만요.
뭐야, 서랍에 저거 뭐야. 허니버터칩?
아, 어, 어.
허니버터칩을 서랍에 숨겨?
아, 대박.
이 녀석 프로구만.
아, 나네.
<laughs> 아, 나는
아, 손에 가루 있는데, 에이.
그거 쪽쪽 빨아먹어야 된다고 누가 털렸어? 누가 털렸어?
아, 저도 먹고 싶은데. 아,
그래, 한번 봐주도록 하지.
아, 둘 다 더러, 그냥.
자,
저 방생집 마이크 안 켰어요.
이거 근데.
선생님, 좀만 기다려주십시오.
<laughs> 선생님, 제 자꾸 뭐 먹어요. 손에 가루 묻히고 더럽게.